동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동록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윤명진 기계공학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정일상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종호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방, 아, 저, 되셨네.
예.
박록 어, 골프 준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장님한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어, 장혜석 울산 지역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지율 포항 지역 회장님 오랜만에 참석하셨습니다. 남, 남현우 전기공학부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황동희 로봇공학부 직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명수 전자공학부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남영윤 건설공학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인수 건설공학부 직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진혁 건설공학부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김영래 건축공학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영우 건축공학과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욱진 산업공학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 세동아 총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소개 안 한 분 계십니까?
다 하셨어요.
시국 이슈인 만큼 우리가 아까 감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거창한 호텔에서
이거 좀 골라주세요.
조금씩 늦었죠.
축하와 이래서 뭐 동문들 있는 데서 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이 사정상에 이렇게 돼서 이 양해를 좀 구하시고 그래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사실 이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아 저도 한 사 년 하면서 참 이래 또 이 하니까 부담도 되고, 그러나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또 해주신 데에서는 한 뭐 임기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하고, 또 특히 오늘 포항, 울산, 구미, 그 창원 이래 멀리 오셨는데 참 너무 고맙고, 또 이 뭐 방법이 우리가 그 사회적 거리 두는데 어쩔 수 없이 뭐 이렇게 했을 때는 좀 이해 좀 해주시고, 아 어쨌든 뭐 이제 그 감사님들하고 이사님들이 많이 협조해 주신 덕분에 제가 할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아, 앞으로 이 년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물한 명? 스물한 명?
감사합니다.
왜 차 타고 쓰는지 모르겠어요. 차 타고 가다 엘리베이터 올라갈 땐 딱 쓰고 엘리베이터 내려올 때 쓰고 하니까 엘리베이터가 많이 남았으니까 혹시 필요하면은 엘리베이터 달라면 주소 주시면은 제가 본, 저, 저, 택배 부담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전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경일대 동문 건강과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아,
제가 경기 호텔 있지 않습니까? 거기 한번 참석했고요. 좀 핑, 핑계 같습니다만 어쨌든 일이 바쁘다 보니까 제가 참석을 잘 못했고, 작년, 재작년에 어, 영덕 팔각산에서 예, 그 등반대회 할 때 그때 제가 참석했습니다. 그 이등록 <clears throat> 회장님 그 고향이시죠? 영덕이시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 회의 진행하시는 거 보니까 아주 이렇게 단합도 잘 되고 화합이 잘 되고 참 좋습니다. 이하수 회장님 <laughs> 예, 또 이렇게 연임을 해주셔서 대단히 예, 뭐 시골에 삽니다만 대단히 참 감사드립니다.
직장에 어디 계시는 거 어떤 어떻게?
저는 <clears throat> 그 현재 유진투자증권의 지점장을 과거에 제가 좀 오래 했고요. 십칠 년 정도 했습니다. 지금 영업이사로 있습니다. 아니, 저 영업상무로 있습니다. 영업임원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좀 이렇게 일이 좀 바쁘다 보니까 이제 또 부회장님, 상임 부회장님께서 이렇게 자주 연락도 주시고 하는데 제가 좀 그때 잘 호응을 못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 현재는 포항 지역에 동창회가 과거에는 있었는데 그 조직은 아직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해 어쨌든 뭐 연초에 시작하면서 총무를 할 사람을 조금 젊은 분을, 저보다 뭐 저도 젊습니다만 좀 젊은 분을 한 사람을 물색을 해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뭐 코로나 이것 때문에 좀 이렇게 delay가 됩니다만 포항 지역에도 동창회 조직을 해서 총 동창회 안에 바운더리 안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동창회 발전에 큰 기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 좀 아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선배님, 그다음 동문 여러분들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예, 코로나십구 사태로 해서 거의 뭐 우리나라는 거의 뭐 그 많이 진행이 되고 거의 좀 어쨌든 대구에서 계시는 분들이 제일 힘들 힘이 드셨고요. 다른 분들이 이상한 시선 때문에 또 너무 고생하시고 계십니다. 예. 어쨌든 예, 건강을 기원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경일대학교 총동창회 어, 회장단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네.
모임이 따로 거기 한 십몇 년 했는데 회장을 한 삼 년 정도 하고 그 있기는 이 동창회 모임을 하려니까 소모임이 그룹이 이루어져야만 이 동창회 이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도 보면 경토회랑 이 골프 모임에서 다 회장단이나 이렇게 사무국장, 사무총장을 이렇게 계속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들이 그렇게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주님 김민수 회장님은 제가 이걸 일로 회장하면서 골프 동창회 골프 회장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하니까 참 반갑고 좋습니다. 저도 이 학교를 팔사학번 경북 공무전문대에서부터 시작해서 과수까지 해서 참 오래 걸렸습니다. 그 만약에 저래 학교를 다시 가니까 뭐, 뭐 교수님들이 오래된 교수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저는 이 토목공학과에서 직업은 지금 그 산업단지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성에서 시행을 하고 또 조경회사를 갖고 있고 또 시행회사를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요 세천에도 택지개발 시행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 선배님들 아무래도 그 저 이동혁 고모님은 제가 오 층에 같이 모임을 하는 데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디, 어디 군, 어느 군인데?
네네. 예? 저는 그 병곡입니다. 영해.
아, 영해야.
예, 예, 예.
아, 영해지. 아, 맞아.
병곡에 제가 마지막 날에 그때 모임을 네네.
아, 이제 생각난다. 저분이 어디서 봤는데, 어디서.
그래서 어쨌든 이 학교가 진짜 뭐 오 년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루어지는 것 자체가 저희 선배님들이 이런 어떤 밑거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학교가 이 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도 골프 모임에 언제 다니는 선배님들 계속 골프를 치고 있어서 이 참 분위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clears throat> 경일대 이 동창회 발전을 위해서 건배를 제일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이 건배를 <clears throat> 위하여 하면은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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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번 하겠는데 안 맞으면 한 열 번까지도 계속 하겠습니다. <laughs> 경일대 동창회 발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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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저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는데 만나게 반갑습니다. 자, 전부 그 역시 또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자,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